아따 또 새벽에 춥네. 순덕이 혼자밖에 없냐? 다른 애들은? 응? 순덕아, 잘 잤어? 우리 이쁜 공주. 아, 부추도 잘라준 게 새로 이쁘게도 성질도 그보다 허벌나게 빨리도 커버리네. 오이 크니까 뭐 걱정 없어져. 또 아침에는 아주 머리 벗어지게 춥구만. 아, 진짜 하늘도 너무 아름다워. 저쪽에 또 해가 크게 떠오르지. 응? 이제 나오고 막 단풍이도 나오고 걸공주도 나오고. 어머, 청개구리 아가 잘 잤어? 너 지금 지금 며칠째냐? 삼 일째 잘 버티고 있다. 족 본다. 찾아와줘서 고맙긴 한데 걱정이야. 눈만 뜨면. 여기도 잘 계시고 있구만. 개구리도 찾아오고 두꺼비도 찾아오고. 어, 그 대신에 오늘 새벽에는 새소리가 없네. 아가들 케어 잘했어? 어? 어머, 뭔 일이여. 오늘 아침에는 아는 체도 안 하네. 어, 지독하게 춥다. 이렇게 기온 차이가 심하니. 단풍아, 누구니? 여우 아니야? 여우야, 얼른 들어와. 어디 갔다 와? 얼른 밥 먹으려고 들어오니? 얼른 들어와, 얼른 들어와. 아이고, 어, 세상에 뭔 날이 이렇게 또 춥대. 그러면서 낮에는 그렇게 아주 참말로 대박 벗어지게 뜨겁고. 돌아올 줄 아는 거 보면 똑똑한 것 같아. 미 노인이 오늘은 안 나왔네. 뭔 일이 돼. 새벽부터 뜨뜻 긁어싸고 난리가 아닌데. 시루떡도 안 보이네. 난 제일 궁금한 게 지금 두꺼비거든. 어머, 이사 가셨네. 여기서 있었는데. 두꺼비하고 고양이하고 살아도 괜찮아나?
세상에 대추꽃도 이상 피었는데 그늘이 져버렸다. 옥수수 때문에. 옥수수 수염도 다 피었고. 오늘 또, 또 이렇게 시작이군. 음, 이거 꽃갈 모자 벗으니까 이렇게 예쁜 꽃이, 이게 코끼리 마늘꽃. 점점 이제 보라색으로 예쁘게 예쁘게 피다가 또 내년에 봐야지. 어야, 새벽부터 띠롱이네 뒤태 안에서 그냥 후다다다닥 둘러싸서 봤더니 장미하고 장미 아가가 안 보이대. 어, 이렇게 기온 차이가 심하니 나 사람인 나도 이렇게 감기가 힘, 감기로 힘든데 너희들은 얼마나 힘드냐? 응? 수국 다 개개인마다 다 색깔이 다르고 사람 다르듯이. 예쁜 거 봐봐봐. 사람 입술들, 입술이다고 세지. 쟤 놀랬어. 놀러 나왔다가 쏙 들어가는 거 봐줘. 저 보일러실이 지그집이다고. 참 한장하게서 못 들어가게 해도 소용이 없고. 에휴. 개구리 너도 잘 잤지? 그 청개구리가 이건 또 더 작은 거네. 좀 더 큰 거 있는데 그러면 세 마리라 소리야? 어저께 한 마리 살려준 거는 어디로 갔을까? 아기 청개구리요. 진짜 작은 거. 어, 별가마 또 피기 시작했다. 응, 여우 아니 또리도 이제 자고 일어나? <coughs> 지독, 지독한 가게. 아, 너무 추워. 겨울 좋게 꺼내봐야 쓰겠다. 아, 참 미치겠어. 들락콩달락콩. 아, 귀여워. 꼬리만 봤네 오늘은.
얼른 먹어. 누가 뭐래도 너 여우 자식이야. 여우만 똑 닮았어. 여전히 하늘도 아름답. <coughs> 어메, 이것들 추워서 어찌거냐. 해 올라올 때까지는. 응? 거의 있지마. 다른 애들 다 어디가 없는 거. 순덕이, 순돌이도 안 보이고, 순덕이하고 오늘은 단풍이가 보이고, 여우하고 또리, 거울공주, 저거 저거 뭐시기 뭐시기 시루떡도 안 보이고.